네, 오늘은 제가 비행을 가는 날이에요, 여러분. 지금 비행 가기 한 사십 분, 오십 분 전이고요. 사실 시간이 많지 않아요. 많이 않은데 여러분께 오늘 제가, 어, 그 비행 갈 때 제 캐리어에, 기내 캐리어에 뭘 넣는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<laughs> 서둘러서 화장을 하고 있답니다. 네. <laughs> 지금 저는 아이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을 빨리 유치원에 보내고 집을 또 쳐놔야 되죠. 저는 주부니까. 그래서 집을 치고 최대한 저를 빨리 끝내고 또 여러분께 제 기내 캐리어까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사실 시간이 여유롭지 않아요. 또 하여튼 빨리 화장을 하고요. 준비를 하고 여러분께 저의 기내 그 캐리어에는 뭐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캐리어는요, 제가 입사를 할 때 십사 년 전에 산 리노바 캐리어예요. 루프트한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은색, 그러니까 진한 검은색, 곤색 그런 색깔이거나 아니면 리노바에서 나온 그 실버 색깔 있죠. 그 색깔이면 어느 브랜드도 상관없이 이제 캐리어를 본인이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노바 검은색으로 그냥 무난하게 샀답니다. 근데 십사 년이나 돼서 그런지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 <laughs> 다 금이 갔어요. 손잡이 같은데. 근데 뭐 안에는 멀쩡하니까 또 저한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렇게 쓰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일단 열어볼게요. 뭐가 있는지. 네, 따단! 잘 보이시나요? 네, 은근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. 사실 뭐, 어, 보시면 별거 없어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기내화가 들어있어요, 여러분. 기내화. 제가 보통에는, 보통 때는 이제 하이를 신는데 기내에서는 이제 힘들잖아요. 열 시간씩 이렇게 서 있으려면. 그래서 이렇게 편안한 굽이 낮고 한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되는 편안한 그렇게 기내화를 신는답니다. 네, 그리고 사이즈는요, 이제 발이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신는 것보다 한, 한 사이즈 정도 크게 그렇게 신고 있어요. 그래서 이 기내화를 한 번 안 가져간 적이 있거든요. 실수로 죽는 줄 알았습니다, 여러분. 하이를 신고 네, 열 시간 넘게 계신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래서 기내화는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제가 또 항상 가지고 다니는 거는요, 이제 하도 오래 가지고 다녀서 이 파켓이, 패키지가 좀 망가졌는데 여분 스타킹. 네, 여러분 다 아시죠? 여러분들은, 여자분들은 이제 스타킹 또 나갈 수 있잖아요. 잘. 그래서 이렇게 여분으로 하나씩 꼭 챙겨 가지고 다닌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희 회사 컴퓨터 아이패드예요. 저희가 한 일 년 반, 이 년 전부터 다 모든 시스템이 이렇게 저희 이렇게 네, 루프트한자 로고가 있고 네, 아무튼 여기 뭐, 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루프트한자에서 준 그 직원들, 승무원들한테 모든 시스템은 이제 아이패드로 해서 해라 해가지고 나눠준 아이패드예요. 그래서 일할 때 이게 항상 필요하거든요. 또 이것도 필수품으로 제 여기 캐리어에 들어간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제가 방송을 할 때 그 방송문이 이제 여기 있거든요. 근데 아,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아이패드에도 다 본 방송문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아직도 약간 아날로그여서 이렇게 제가 방송을 할 때에는 이렇게 종이로 된 아날로그 식의 방송문을 가지고 방송을 한답니다. 그래서 이것도 항상 제가 가지고 다녀요. 그리고 이건 뭐냐면요, 여러분, 컵이에요. 대나무로 만든 컵인데 그냥 <laughs> 이렇게만 보세요. 네. 어, 저, 제가 일을 하는 동안 기내에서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거든요. 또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중요하고, 근데 그때마다 기내에 있는 플라스틱 컵을 쓰면은 환경 오염도 되고, 아무래도 안 그래도 그 비행기 그 산업이 쓰레기를 많이 만드는 그런 산업이잖아요. 근데 제가 뭐 저 하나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그 쓰레기를 좀 줄이자는 의미에서 저는 제가 가져간 컵으로 그렇게 항상 물을 마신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비행기 타시면, 어, 이렇게 물병 가지고 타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컵을 가지고 타셔서 여기에다가 달라고 하시면 그 승무원들이 진짜 아무 문제 없이 거기 이렇게 넣어주거든요. 그래서 약간 조금이라도 좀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는데 좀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다니는 대나무로 만든 컵이고요. 그리고 이제 시끄러운 기내에서 필요한 earplug, 네, earplug 또 항상 몇 개씩 가지고 다닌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러분, 당연히 이거겠죠. 우리 화장, 음, 화장 이런 거 파우치, 네, 파우치인데 저는 그냥 이렇게 무난한 <laughs> 파우치를 가지고 다니고요. 여기 또 중요한 게 이제 미스트 중요하고요. 건, 그 기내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가끔씩 뿌려주는 미스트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머리가 이제 그 쉬는 시간, 자는 시간, 기내에서 저희가 이렇게 반반씩 나눠서 잠을 자거든요. 그때 이제 자고 올라오면 조금 머리가 흐트러져 있어요. 그럴 때 필요한 스프레이, 작은 사이즈의 스프레이. 그 다음은 뭐 몇 가지 화장품들이 있어요. 뭐, 뭐 틴트도 있고요. 그리고 너무 중요한 이 핸드크림, 네, 손은 중요하죠. 그리고 양치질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양치 세트도 제가 가지고 다니고, 그리고 팩트, 그 다음에 아, 파우더, 그 다음에 네, 이렇게 그 수분크림. 그래서 얼굴이 너무 건조하면 일하다가 수분크림 이걸 좀 가지고 다녀요. 그래서 이거는 조그만 샘플이고요. 너무 크면은 기내에서 가지고 다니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근데 여러분 이건 진짜 추천해드릴 게 하나 있어요. 제가 이거 아마존에서 샀거든요. 근데 이렇게 조금 위가 더러워지긴 했는데 이 브러쉬 가지고 다니시기 쉽지 않잖아요. 여행 다니시고 이러실 때. 근데 이게 이제 브러쉬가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. 브러쉬를 낄 수 있게끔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여기에 브러쉬나 아니면은 뭐 저는 이렇게 마스카라도 넣고요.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도 넣고, 그래서 이게 이렇게 제자리에 대충 있어요. 딱 붙어 있는 건 아니지만. 그리고 여기에 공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우치랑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섀도우를 넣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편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정리하기도 편하고 서로 더러워지지도 않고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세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걸 가지고 다니다가 이제 화장 고쳐야 될 때 딱 제껴가지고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화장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정말 유용해요. 그래서 모르겠어요. 한국에서는 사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독일 아마존에서 샀거든요. 그래서 미국 아마존에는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혹시 그 아마존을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요런 거 한번 네, 사용해보세요. 특히 여행 많이 다니신 분들 정말 이거 한 뭐 얼마였죠? 한 이만 원 했나 이만 원도 안 했나 했는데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어서 여러분께 꼭 추천드려요. 근데 여기는 조금 좀 닦아서 <laughs> 다녀야 되겠어요, 이제. 그쵸? 음. 그리고 아, 이건 뭐냐면요, 여러분. 네, 이거는요, 저희 회사에서 쓰는 건데, 이렇게 회사 물품 중에 어, 꼭 잠가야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술 종류, 뭐 와인 아니면은 뭐 또 뭐가 있을까요? 뭐 맥주 아니면은 뭐 등등 몇 가지 물품들이 있는데, 그런 거는 이제 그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체크를 하기 때문에, 그, 그러니까 체크를 한다기보다는 만약에 독일에서 한국으로 갔어요. 근데 이 누군가가 술을 가져갈 수도 있잖아요. 그 술 같은 것들은 조금 가격이 좀 비싸니까 다른 음료에 비해서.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내리기 전에 승무원들이 서비스 다 끝나고 이걸로 이렇게 딱 걸어놔요. 그 박스를. 그러면은 누가 이걸 열었으면 티가 나겠죠. 네, 그래서 이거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음, 이제 주방에서 제가 일을 하진 않지만 가끔 뭐 주방 갤리마우스를 도와줄 때 이제 요거를 제가 가지고 있어가지고 네, 같이 도와주기도 하고, 만약에 혹시 그 친구들이 잊어버렸으면 제가 이거를 주기도 하고, 이런 거는 회사의 베이스에 다 배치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항상 가지고 다닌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, 여러분. 네, 요거는요, 기내에서 이제 서비스 끝나고 쉬는 시간 이럴 때 좀 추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입는 회사 가디건이에요. 네, 루프트한자 회사 가디건이고 그냥 심플한 저희 유니폼 색이랑 거의 잘 맞는 그런 가디건이어서 이것도 항상 가지고 다닌답니다. 여름엔 그렇게 안 추운데요. 겨울에는 확실히 이렇게 시베리아 위를 날다 보니까 추워요. 그래서 이것도 안 가지고 오면 큰일 납니다. 네. 그리고 요거는요, 저희 루프트한자 크루라고 써 있고요. 이거는 저희가 이제 그 비행기를 탈 때 저희는 버스를, 서울에선 아니지만 프랑크푸르트에서는 버스를 먼저 타고 가다가 그 다음에 바로 이제 기내로 가는데, 음, 그 사이에 이제 뭐 화물차라든지 여러 가지 뭐 탱, 그 기름을 넣는 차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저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야광으로 된 그 조끼를 입게 되어 있어요. 안전상의 이유로. 그래서 이것도 꼭 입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가지고 다녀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저희 비상식량 아보카도입니다. 네. <laughs> 기내 식사가 가끔 너무 지루할 때가 있어요. 그리고 저녁 식사는 제가 기내 음식을 잘 먹는데 그 이제 아침 서비스, 그러니까 아침 시간에는 그 밥이 안 땡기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아보카도를 가져가서 기내에는 빵이 많거든요. 그래서 빵에다가 이렇게 아보카도 발라 자르고 그다음에 후추 소금 뿌려서 이렇게 저는 먹는답니다. 그래서 이제 몸에도 좋고 먹기도 편한 이 아보카도를 항상 가지고 다녀요. 네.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 그 기내 캐리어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 그 회사 가방이에요, 여러분. 이게 루프트한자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. 로고가 있고 그냥 심플한 예쁜 가방이에요. 근데 가죽이 좀 두꺼워서 그런지 상당히 좀 무겁긴 한데 여긴 별거 안 들었어요. 뭐 제, 뭐, 뭐죠? 지갑, 그 다음에 회사 그 듀티 프리 할 때 지갑, 그리고 뭐 배터리 뭐 이 정도 가지고 다니고요. 그리고 너무 중요한 뭐 여권, 그리고 또 너무 중요한 저희 루프트한자 아이디 또 제가 여기 항상 가지고 다니고, 그다음에 펜들 몇 개 있고, 네, 그래서 이게 제가 항상 비행을 갈 때마다 꼭 가지고 다니는 물품들이랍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, 네, 궁금증이 좀 풀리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지금 <laughs> 진짜 시간이 없거든요. 이거 그 지금 비디오를 끄자마자 엄청 이제 급하게 해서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여러분 제 비디오가 재밌었기를 바라고요. 다음에 좀 더 재밌는 비디오로 만들어서 여러분 또 찾아올게요. 그럼 그때까지 안녕!